네이버와 카카오가 언론사 입점 절차와 평가 방식 등에 관한 새로운 자율규제 체계 도입을 각각 준비하는 등 새로운 제휴 방식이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자사가 운영하는 포털 다음의 새로운 언론사 입점 세부 기준을 공개하고 본격적인 평가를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지역을 시작으로 카테고리 영역을 순차적으로 넓혀 내년 1분기를 전후로 모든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네이버는 자문기구인 뉴스혁신 포럼 논의를 바탕으로 새로운 제휴 방식을 논의 중입니다. 연내 윤곽을 나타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세부 프로세스 공개는 내년 중 발표될 예정입니다. 카카오가 독자적인 심사 방안을 발표하고 네이버 역시 새로운 대안을 논의하면서 양사가 합심해 구성한 뉴스제휴평가위원회 체제는 9년 만에 막을 내리게 됐는데요. 그간 공정성 시비와 진영 편향 논란 등 제평위의 막대한 권한을 바탕으로 한 폐해가 컸던 만큼 자율심사를 통한 포털의 사회적 책임이 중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포털사가 제휴라든가 퇴출이라든가 이런 기준들을 명확히 해서 이거에 대해 언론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필요한 것 같고요. 중요한 것 같고요.
뉴스토마토 배덕훈입니다.